엉덩이는 단순한 지방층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적인 움직임과 신체 건강에 필수적인 역할을 하는 근육군입니다. 이 근육들은 고관절의 확장과 허리를 지지하고 골반을 안정시키는 것을 돕습니다. 엉덩이도 나이가 들면서 조금씩 근손실로 인해 부상의 위험 증가로 이어지는 이러한 근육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얼마나 근육이 빠지겠어? 라고 생각하지만 점점 쌓여 나중에는 돌이킬 수 없습니다. Waist hip ratio는 더블유에이치알, 허리 힙 비율이라고 하는데 바로 허리 둘레를 엉덩이 둘레로 나눈 값입니다. 허리와 엉덩이의 황금 비율은 여성이 영 점 칠구, 남성의 경우는 영 점 구입니다. 더블유에이치알 지수가 높을 때는 복부 비만이 증가하고 콜레스테롤 수치와 내장지방이 증가하며 뇌혈관 문제가 발생하고 성인병의 발병 확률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더블유에이치알의 수치와 수명은 반비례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뚱뚱하고 체중이 많이 나가는 사람이 심장질환에 걸릴 확률이 높을 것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연구 결과에 의하면 알이 체중보다 심장질환에 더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같은 몸무게라도 더블유에이치알이 작은 사람이 심장병의 위험이 낮다고 합니다. 더블유에이치알이 여성은 영 점 팔사 이하, 남자는 영 점 팔구 이하가 정상입니다. 심장마비에 걸릴 확률을 예측하는데 더블유에이치알이 비만도 검사보다 세 배 이상 높은 정확도를 갖습니다. 미국의 미네소타 대학 폴손 교수의 논문에 의하면 아이오와주에 거주하는 오십 세에서 칠십 세 미만 여성 사천 명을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더블유에이치알이 영 점 일오 증가할 때마다 사망 위험이 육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 운동을 지금부터라도 하지 않는다면 사십 대부터 노화로 인해 엉덩이를 힘없게 만듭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만약 이십 대, 삼십 대의 건강에 덜 고민했다면 사십 대 이상이 되면 건강을 진심으로 생각해야 합니다. 운동할 때 힘든 게 사실 준비 과정이 제일인 듯합니다. 침대에서 일어나 운동복을 갈아입고 헬스장으로 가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걱정 마세요. 그래서 사전에 예방할 수 있도록 운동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집에서 따라만 하셔도 엉덩이 근육을 키워 여러분의 건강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몸을 만들기 위한 다이어트 운동 길잡이 지금 바로 운동입니다.
근데 엉덩이 기억상실증이 뭔가요?
현대인들의 최근 생기는 증상으로 엉덩이 근육과 허벅지 뒷근육을 잘 사용하지 않아 힘이 약해지고 쇠퇴하는 증상을 엉덩이 기억상실증이라고 합니다. 엉덩이 기억상실증 자가진단을 해보겠습니다. 엉덩이 기억상실증 자가 측정 방법. 첫 번째, 엎드린 상태에서 다리를 올렸을 때 엉덩이가 말랑하다. 두 번째, 의자에 앉을 때 손을 짚고 앉지 않으면 균형이 무너진다. 세 번째, 서 있는 상태에서 양말을 한쪽 신는 게 어렵다. 진단해 보셨을 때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엉덩이 기억상실증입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함께 운동을 실천하면 극복할 수 있습니다. 함께 매일 한 번씩 꾸준히 한다면 효과를 보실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운동하는 동안 심한 통증을 있다면 즉시 멈추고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세요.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런지 운동입니다. 런지는 하체 전반의 근육에 자극을 주는 운동입니다. 허벅지뿐만 아니라 엉덩이, 햄스트링, 코어 근육까지 복합성 운동입니다. 골반 너비로 두 다리를 벌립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한쪽 발을 앞으로 내밀어 두 무릎이 구십 도 각도가 될 때까지 엉덩이를 낮춥니다. 숨을 내쉬면서 엉덩이와 앞쪽 다리에 힘을 줘 수직으로 일어난 후 앞발을 원래대로 되돌아옵니다. 반대편 발을 반복해 양쪽을 모두 진행한 것이 일 회입니다. 십 회씩 삼 세트 삼십 초 운동 진행하겠습니다. 이때 상체는 꼿꼿하게 펴서 앞이나 뒤로 꺾이면 안됩니다. 뒤쪽 무릎을 너무 빠르게 낮추지 않고 서서히 낮추어 무릎이 바닥에 강하게 닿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자세를 취할 때는 복부에 힘을 주어 최대한 비틀거리지 않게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바른 자세로 동작을 반복하게 되면 다리 쪽에 자극을 주면서 전신을 이용하는 스쿼트보다 더 강한 자극을 느끼기에도 좋습니다. 무리하지 마시고 개인 컨디션에 맞게 천천히 늘려가면 됩니다. 한 세트를 하시더라도 정확한 자세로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운동을 준비하겠습니다. 두 번째, one leg deadlift 운동입니다. One leg deadlift 운동은 처진 엉덩이를 교정하고 탄탄하게 만들기 위해서 아주 효과적이고 자세 교정에도 좋아서 우리 몸을 지지하고 균형을 잡는 데 가장 중요한 하체 활성화를 시키는 운동입니다. 제자리에 서서 한쪽 다리를 서서히 뒤쪽으로 보내며 상체를 숙여주세요. 다시 상체를 들어주며 원래 상태로 돌아와 주세요. 이렇게 한 운동입니다. 육십 초 동안 운동 진행하겠습니다. 다리를 올릴 땐 허리 힘이 아닌 둔근을 수축하는 느낌으로 상체를 완전히 세우지 말고 무릎 높이만 올려서 해주세요. 균형이 어렵다면 한 손은 벤치나 의자를 지지하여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운동 중 허벅지 힘이 부족하여 지탱하는 다리를 구부리면 운동이 잘 되지 않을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균형 있고 안전한 one leg deadlift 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고 차근차근 따라하시면 됩니다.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할 수 있는 만큼 진행하셔도 됩니다. 무엇보다 정확한 자세를 할 수 있도록 신경 써주세요. 다음 운동을 준비하겠습니다. 세 번째, crab walk 운동입니다. 꽃게 걸음과 비슷하다고 해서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엉덩이 근육 중에 중둔근을 많이 사용하는 운동입니다. 운동밴드를 무릎에 걸고 골반 넓이로 벌립니다. 무릎을 살짝 굽히고 엉덩이를 뒤로 뺍니다. 그대로 옆으로 꽃게 걸음 하듯이 삼, 사 회 양쪽 반복 움직이면 됩니다. 삼십 초 동안 운동 진행하겠습니다. 어깨 너비로 발의 보폭을 잡아줍니다. 보폭이 좁을 경우 밴드가 탄력이 없어져서 무릎을 바깥쪽으로 벌리기가 어렵습니다. 무릎이 안쪽으로 몰리지 않게 해줍니다. 무릎이 모이면 중둔근, 엉덩이 자극이 덜해집니다. 허벅지는 물론 힙업에 자극을 주는 운동이니 집에서 따라하셔도 무리 없게 진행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자세를 신경 쓰면서 하시면 됩니다. 다음 운동을 준비하겠습니다. 네 번째, 힙 브릿지 운동입니다. 힙 브릿지 운동은 허리에 무리 없이 초보자도 엉덩이를 자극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엉덩이 자극이 가는 운동으로 꾸준히 하시면 처진 엉덩이를 올려주고 탄력 있게 갖고 멋진 뒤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무릎 통증, 골반 교정, 허리 통증 예방 등 증상 완화에도 좋습니다. 매트 위에 누워서 무릎을 굽힙니다. 어깨를 젖힌 후에 어깨가 지면에 닿도록 합니다. 두 손은 손바닥으로 지면을 짚고 다리는 십일자 또는 살짝 벌려도 됩니다. 체중을 실어서 몸이 일자로 펴지도록 천천히 엉덩이를 듭니다. 이때 배를 내밀며 허리를 활처럼 젖히지 않고 무릎이 벌어지거나 모아지지 않게 합니다. 이 상태에서 잠시 유지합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다시 원위치로 옵니다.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십 회 십삼 회 삼십 초 운동 진행하겠습니다. 몸이 위로 올라갔을 때 어깨가 일직선으로 유지되며 엉덩이와 복부에 힘이 들어갔다면 정말 잘하신 겁니다. 힙 브릿지 운동은 엉덩이 근육과 코어 기능을 향상하는 데도 좋은 운동입니다. 익숙해지셔서 엉덩이에 자극을 필요하시다면 힙밴드라는 운동 전용 밴드를 사용하시거나 빈 물통이나 가벼운 물체를 무릎 사이에 끼고 진행하셔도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하실 수 있는 만큼만 진행하시면 됩니다. 다음 마지막 운동을 준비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clamshell 운동입니다. Clamshell 운동은 조개가 입을 여닫는 동작과 비슷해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 운동을 잘 따라만 하셔도 힙업 운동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엉덩이 근육에 가장 좋고 자극이 많이 가서 평소에 자세가 좋지 않은 분들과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되는 운동입니다. 매트의 옆으로 누워 양다리를 가지런히 포개 무릎을 살짝 굽힙니다. 팔은 머리에 받칩니다. 발은 붙인 상태에서 아래 무릎은 바닥을 눌러주고 위 무릎은 반대로 벌려줘 둔근을 수축합니다. 십 회씩 삼 회 삼십 초 운동 진행하겠습니다. 보기에는 쉬워 보이지만 생각보다 쉽지는 않습니다. 몸은 일자를 유지시켜주며 운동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합니다. 골반 교정에도 매우 효과적이며 힙업하는 주요 운동이기도 합니다. 만약 잘 안되시는 분들은 운동밴드를 착용하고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엉덩이 힘을 사용한다는 느낌으로 다리를 벌려주시면 좋습니다. 다섯 가지 운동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틈틈이 운동으로 엉덩이 근육을 강화시키고 평소에는 바른 자세로 앉는 습관을 갖습니다. 약간 딱딱한 의자를 사용하며 엉덩이를 최대한 등받이 쪽으로 붙여 곧게 세운 자세를 해주세요. 운동은 한 번에 많이 하는 것보다 지속 운동을 해줘야 건강과 체력 증진에 도움이 되니 자기 전에 또는 아침에 하루에 한 번씩 영상을 보시면서 꾸준하게 따라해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정말 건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까지 함께하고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금바로운동이었습니다.